저도 산업계에 있으면서 그렇게 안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저는 수박이 과일인 줄 알았습니다. 과수가 아니고요. 수박은 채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함안 이야기의 허주사입니다. 이번 주에도 또 비가 오는데요. 야, 3주 연속 이렇게 비가 오니까 계속 주말만 되면 이렇게 저를 방해하네요. 함안에 와서 과일을 먹어보고 깜짝 놀란 과일이 있습니다. 그건 다른 여러 과일도 있겠지만은 제가 칠북에 근무할 때 복숭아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야, 복숭아 이렇게 이런 맛이 있을 수도 있나? 저 사실은 대구에서 대학을 나왔거든요. 그래서 청도 복숭아도 많이 먹어보고 경산 쪽에 있는 어떤 복숭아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먹어봤지만은 우리 함안의 복숭아가 이렇게 맛있는 복숭아가 있나 싶어서, 농가는요, 우리 칠북에 살고 계시는 박배만 씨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지금 한번 찾아뵙도록 하죠. 같이 가시죠. Let's go. 야, 들어오자마자 또 액비 같은 게 또 많은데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허주사입니다. 잘 지냈습니까?
예.
<laughs> 예.
언론에서.
뭐, 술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잔, <laughs> 커피라도 한 잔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함안 이야기의 허주사입니다. 오늘은 저 칠북, 제가 근무했던 곳이죠. 칠북에 가장 맛있는 복숭아가 있습니다. 제가 다른 칠북에는 여러 과일도 있는데 복숭아를 먹어보고 제가 그걸 너무 감동을 받아서 이 비 오는 날 풍경 찍기보다는 칠북으로, 제가 칠원에 사니까 가까이 한번 와봤습니다. 자, 칠북의 우리 복숭아 중에 top of top 박배만 선생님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본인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칠북 하천의 복숭아 농사 짓고는 박배만입니다.
이렇게,
농원 이름은 콩쥐 농원입니다.
농원 이름은 콩쥐, 콩쥐입니까? 콩지입니까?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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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G.
GRD.
너무 딱딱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저 편하게 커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자리인데 오늘 너무 이렇게 딱딱하게 하시면
예. 갑자기 하려고 하니까 떨리는데.
떨리기 있으면 이거 하다가 제가 다 자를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복숭아 농사를 지금 얼마나 지으셨지?
20년간.
20년간. 20년간 복숭아 농사를 지으셨고, 혹시 그 20년 동안 하시면서 복숭아만 지금 20년 동안 하셨는데 왜 복숭아를 했는가에 대한 물음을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예.
복숭아를 왜 선택하셨죠?
우연히 신문을 보고 전주에 한 농사 잘 지내는 있어가지고 그를 찾아가가지고 자문도 얻고 한 게 자신감을 생겨가지고 그래 복숭아 농사를 짓게 되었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게 저하고 평소에 이야기하는 시는 거하고 좀 다르고요. 약간 <laughs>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 제가 다 아니면 자르면 되니까.
복숭아 농사는 지금 얼마나, 1년에 얼마나 정도 수확이 되지? 수확량은 얼마나 됩니까?
한 3kg짜리 한 7,000박스 정도.
3kg. 그럼 2.1톤이네.
예, 예.
3, 7, 21이니까 네, 2.1톤 정도 수확이 되고, 지금 판로는 어떻습니까?
로컬 가고, 거의 개인적으로 직판을 하고, 그것도 일본은 또 청가지, 남는 건 청가자리라고.
직판으로 하고요. 실제로 직거래를 통해서 가격을 정확하게 받는, 그렇게 받고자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이 허주사가 지금 <laughs> 인사를 드리고 이렇게 홍보를 하려고 합니다. 제대로 된 과일인데, 제대로 된 복숭아인데 가격을 다운시켜야 되겠습니까? 그것도 우리 함안군에 있는 과일인데요. 지금 과일은 언제부터 수확이 됩니까?
6월 한 17일, 아니, 내지 6월 한 25일 사이에 이제 그때부터 9월 하순까지가 예.
네, 한 두 달 조금 더 남았네.
예.
네. 자, 이거는 이제 허주사의 함안 이야기에서 좀 특별한 이야기인데, 혹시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보다 중간에 나오거나 끝물이 그 맛으로 봤을 때는 어디가 제일 맛있습니까?
지금은 거의 다 품종이 좋아가지고 다 괜찮습니다.
예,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습니까?
예. 농사를 좀 잘 짓고 하는 사람은 뭐 당도 역시 많이 안 떨어지지 않습니다.
아, 많이 떨어지지 않는다.
예. 보편적으로 이제 거기서 이게 수확 전부터 얼마나 미량 요소를 주고 안 주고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때까지 우리가 대부분 내가 예전에 배울 때 당시에도 다 열매 보고 나서 다 가도 크도 그냥 그때는
그때는 늦었고,
예. 열매 보기 전에 모든 것은 결판 다.
그럼 지금 이때가 제일 중요하네.
예, 참,
지금 겨울에 지금, 아, 그러니까 제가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복숭아 농사 이외에는 일체 다른 걸 안 했습니다. 복숭아만 연구하고 복숭아만 계속 심지어 유튜브까지도 보시고 외국으로 일본까지도 유학을 다녀오시고요. 일본 다녀오셨죠.
예.
일본도 다녀오시고 청도나 이런 사람들하고도 잘 하시는 분들끼리 서로 연락을 하고 지금 그 맛에 거의 월등할 정도 넘어설 정도의 어떤 맛을 내고 있다 그러니까 한번 맛을 보십시오. 제가 허주사도 복숭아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박배만 선생님이 복숭아를 먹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와이프도 지금 이 복숭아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금 6월 중순 때부터 쏟아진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복숭아에 대해서 이렇게 누가 배우러 옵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배워 오지, 전에는 조금 오는데 요새는 오진 않아서.
아, 전에는 왔습니까?
예.
아, 지금 네, 우리 칠북에도 복숭아 농가 좀 있지 않습니까?
몇 명이서 오고.
이령일도 그렇고, 예.
예.
그 복숭아하고는 지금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당도 면에서 하고, 저는 이제 대부분 가를 작게 달아가지고 좀 크게 만들고 나는 가는 어느 정도 중간 간 만들어 당도를 높이고 이주는
네. 잠깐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그 간을 중간으로 만드는 그게 무슨 말이죠?
가 크기가 중간에 다 수확도 하고 당도도 좋게 만들고.
아, 과 크기. 예. 당도도 좋게 만들고.
예.
제가 먹어보니까 가장 큰 특징이 하나 있어요. 먹어보니까 어떤 특징인가 하면 먹었을 때 과즙이 엄청나더라고요. 안 그렇습니까?
예.
예, 박배만 씨 그 복숭아를 먹어보면 먹는 순간 온 입에 안으로 향과 함께 엄청난 양의 과즙이 퍼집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이런 복숭아가 다 있나 싶을 정도의 맛이 들었는데요. 혹시 그 종류 때문에 그런 겁니까? 아니면 어떤,
농사, 뭐, 물론 품종도 그렇지만 농사 따라 상당히 차이가 얼마, 무엇을 주는 따라, 미량 요소를 어떤 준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예, 미당 요소예요.
미량 요소, 미량.
미당?
미량, 미량 요소.
미량 요소가 무슨 말이지?
우리가 붕산이나 칼슘제나 흙이나 붕소나 아니면 액비나 그 생선 액비나 그런 따라.
예, 예, 예. 아, 액비나 이런 부분 어떤 노하우에 대한 어떤 첨가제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요소에 대한 어떤 그걸 꾸준히 연구하시면서 지금 최고의 절정체를 만든 것 같습니다.
예, 예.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요. 그 전에는 너무 맛있었고, 작년에는 조금 먹어보니까 맛이 못 하던데, 올해는 어떻습니까?
올해는 거의 막 노하우 어디 가서 노하우를 배워가지고 얼만큼은 당도가 보통 1, 2% 더 올라갈 수도 있고.
1, 2 Brix 더 올라가고, 지금 보통 평균 Brix가 얼마 정도 나옵니까?
예, 예. 보통 14 정도.
이야, 14 정도 나옵니까?
예. 우리가 나이 먹어서 좀, 에이, 맛이 없어도 세면서 맛있다.
예.
애들은 절대 애들은 딱 이야기 말고
그러면 애들한테 졸랐을 때는 10명 중에 몇 명까지 만족하겠습니까?
거의 뭐, 9명 이상인데.
9명 이상? 이야, 대단한데.
예, 그 알을 딱 보면 알은 거짓말을 안 합니다.
<laughs> 예. 애들은 거짓말 안 하지. 10명의 어린이를 시험을 하면 최소한 9명 이상은 될 거라고 말씀을 확신하시네요. 예. 우리 6월달 돼서 한번 다시 한번 맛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장 한번 나가봐도 될까요? 비 오는데 괜찮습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침 몇 시에 나오십니까, 그럼?
아침에 5시 40분 오고
<laughs> 다시 아침에 5시 40분에 나오셔서 일하신답니다. <laughs> 그럼 몇 시까지 하시는데요?
계실 때
해질 때까지. 야, 이거는 노동법에 걸리겠는데. <laughs> 저는, 예?
저는 저는 노동이다. 노동을 착취해야지.
예.
<laughs>
아침 5시 40분에서 해질 때까지면, 야, 예? 여름 되면 죽어나겠는데, 여름에는. <laughs> 예.
힘들지.
근데 복숭아만 해가지고 좀 먹고 살만합니까? 어떻습니까?
예, 완전히 그냥 예,
아, 사는 지장 없고요. 복숭아 말고 다른 수입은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야, 없는데 괜찮습니까?
예,
저도 복숭아를 한번 해볼까요?
체리가 있어.
기술 좀, 뭐, 정신을 차릴까요? 뭘 아, 체리해라고요?
체리, 체리. 예, 체리는 일이 없습니다.
함안의 일상을 이야기합니다.
Officer, a story about Haman.